이 말도 안 되는, 머리를 이해가 안 되는, 우리의 방법대로라면 구멍을 뚫어! 땅굴 파가지고 안에 첩자 딱 들어가지고 정탐하고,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어디를 누구를 가서 자객을 보내가지고 여리고 왕을 쫙. 그래서 이렇게 칼을 딱 빼는데 벌써 여리고 왕의 호위 무사들이 칼을 쫙 때려요. 그래서 드라마는 끝나는 거예요. 죽었더라. 여호수아는 여리고에서 죽었더라. 성경은 끝. 여호수아. 신을 벗었다는 것은 뭐냐면 말씀이, 예수님이 주인이 그 땅이, 그래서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로마 시대 가면 영화 같은 거 보면 하인들이 흰 옷 이렇게 입고, 그리고 발을 한번 잘 보세요. 그들은 맨발로 다니면서 이렇게 주인한테 시종을 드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 사람은요, 이제 자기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 스타일이 없고 자기 방법대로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냐가 가장 중요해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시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주님이 원하시는지 원하시지 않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하라는 대로 해요. 그래서 여리고를 넘어뜨릴 때 말도 안 되게 넘어뜨리는 거예요. 하라는 대로 말하는 대로. 자, 돌아라! 그러면 또 돌아? 또 아무 말도 안 해? 계속 소리가 들려지는 건 딱 한 가지의 소리만 들려줘야 돼요. 나팔. 이 소리만 나요. 군대 대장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자, 이 군대 대장은 누구를 상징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죠? 자, 예수님이 거기에 등장하는 거야, 이제는. 근데 언제 왔대? 지금 왔대, 지금! 이게 무슨 뜻일까? 말씀에 순종하고 난 다음에 수치가 굴러가고, 그래서 만나가 끝이고 유월절이 지켜지고 무교병을 먹었을 때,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가 됐을 때, 바로 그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 순종하는 사람은 옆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사자가 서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제 권세는 누구의 권세야? 예수 이름의 권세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너희가 보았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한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 지금 왔느니라. 바로 요 포인트, 어느 시점인지를 잘 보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딱 나타났으니까 나는 어떻게 돼 이제? 이때부터는 드디어 주인이 바뀐 거예요. 내 발에서 신을 벗는다는 게 무슨 뜻이지? 내 방법, 내 생각, 지금까지 했던 내 스타일, 이런 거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상처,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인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여러분만의 어떤 이런 거 다 갖다 버려야 돼요. 그게 신을 버리는 거예요.